그럼 저 첫 번째 할게요.
아, 잠깐만.
아, 이게 이렇게 잡아줘야죠. 그렇게. 갑니다. 내만 그리면 돼.
너 근데 너 병신 같은 미치다. <laughs>
갑니다.
자, 지금 이대로 찍어요. 잠시만요.
소주, 옆옆 사람, 원샷. <laughs> 자, 일단 님들 보세요. 자, 보세요. 옆옆 사람, 세진이 오른쪽으로 두 번째거든요.
잠깐만.
소주, 원샷.
잠깐만, 나 좀 찍어줘.
일단 세진이 걸렸습니다.
타이밍에 가드안이 오냐? 나 지금 이렇게, 아니, 앵글 좀! <laughs> 왜 지금 타이밍에 오냐, 가드야. 간다.
아, 이 새끼 개웃기네. 부담이네, 부담. 아, 일단, 지금 오늘 저희 집 포기했습니다. 어차피 헬파티라서, 예, 포기했어요, 솔직히 말해서. 예. 잠은 어제 찜질방 잘 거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이제 누구 차례지? 아, 맞다. 세훈이 차례다, 세훈이 차례. 자, 이제 세훈이 던질게요.
나 아직 주사위 안 굴렸잖아. 또 나 나오면 어떡해.
<laughs> 그러니까. 자, 이제 세훈이 던질 차례입니다, 세훈이.
내 옆 사람 나와야 되는 거지.
옆 사람 없을걸?
아, 형, 안 돼! 세훈이 안 돼!
오른쪽으로 돌아가거든. 그럼 니는.
나 빼고 전부밖에 없다. 지금 여기서 나 걸릴.
방치우기 좋죠. 예, 방치우기 괜찮죠. 예.
야바이 중이시네.
잠깐만, 배시였잖아.
어?
<laughs> 아니야, 다시 가자.
뭐가?
코리아는 얼굴이 일단 신비주의라서, 뭐야.
아, 양쪽 사람.
아, 잠시만, 패스야, 패스야.
아, my God!
잠깐만, 양쪽 사람인데, 벌주예요. 근데 패스, 씨부레.
나 지금 찍어줘.
패스! 패스!
Nice. 안게 못돼?
하필 패스야!
야, 내가 살려줬다.
자, 세 번째 누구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요.
눈.
아이.
던지세요.
한번 보자, 채팅.
가자, 가자. 아이, 아이.
아이, 니마 술 취한 척 하지 마시고요. 제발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
예.
근데 이미 볼 빨개졌어, 이미.
술 취한 척 하지 마세요. 예.
트리플 다이스 갑니다.
<laughs> 미친 새끼.
또 패스.
아!
아, 잠깐만. 아, 씨부레. 아, 근데, 잠깐만.
다시 한번 돌리자.
지가 먹는 건데 패스 걸렸어. 와!
그럼 다시 한번 돌릴까?
다시.
돌려. 패스 두 번 연속 없다 하자.
원샷. 막걸리.
막걸리 없으니까 막걸리 돌릴게요.
잠깐만. 야, 잠시만. 여기서 잠시만요.
잠깐만.
나 빼고 전부.
나 빼고 전부 원샷.
원샷. 좆됐네.
이따 이거 굴리세요.
자, 갑니다.
물.
아!
다시 굴리세요.
오케이, 다시 굴릴게요.
아니, 물은.
재미없어요, 예.
소주!
소주 나 빼고 전부 원샷, 오케이.
원샷.
갑시다. 갑시다. 오케이.
이거는 한 명 한 명 차례대로 구호를 외치고 마시도록 합시다.
뭐를?
알겠습니다.
소주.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제가 찍어드릴게요. 나 빼고 전부니까.
알겠습니다.
난 찍지 마.
자, 일단은 얼굴 안 나오게.
세훈이 입맛 진짜 입맛, 입맛. 먹는 거 찍어야지. 얼굴 안 나와도. 뭐. 알았어요. 예.
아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소주 닦여, 일단.
구호로 색.
아, 소주 밑에 있네, 이 병진아!
자, 주호 형님. 안녕하세요. 접니다.
자, 일단 누구 먼저 먹을 거예요? 누구 먼저?
자, 일단,
나 먼저, 나 먼저, 나 먼저, 나 먼저.
담배 끊겼어?
니 먼저?
잠깐 끊겼다가 다시.
아, 아까 그 앞에 있었네.
형!
아, 일단은 세 명 다 따르고, 한 명씩 구호 외치고.
아, 그렇게 합시다. 예. 예, 그렇게 합시다.
자, 일단은, 여기 전병진.
나 먼저, 나 먼저.
아, 전, 병, X. <laughs>
자, 일단은 찍었고요.
자.
아, 일단, 잠시만요. 일단 다 따르도록 할게요.
아, 따라주세요, 예.
다 따르고, 한 명씩, 안 외치시려면 안 외치셔도 됩니다.
아니, 구호 꼭 외쳐야 돼?
대한 형님 반갑습니다.
자, 일단은, 자,
네오다. <laughs> 네오. <clears throat>
이게 예의상 두 손으로 못한다는 점 죄송합니다.
어차피 원래 이해 없잖아요, 예.
잠깐만, 뭐라고?
당연하죠.
<laughs> 당연하죠, 예.
병문이 얼굴 본 적 있어요?
병문이 얼굴 여기요.
네, 여기요, 있습니다.
오케이, 여기 병문이 얼굴.
아우, 진짜 리얼 똑같은데.
개빠죠?
진짜 리얼 개같은데, 진짜.
<laughs> 개빠죠? 아!
자.
자, 여러분들, 이 얼굴.
힘들어. 힘들어.
자, 이 얼굴 대 이 얼굴.
정신이 없어.
누굽니까?
너무 힘들어.
누구야?
자, 아니, 요렇게 보면 안 되죠. 그냥 바로, 이제 구호 외치고 마시도록 합시다.
아, 빨리 먹읍시다. 니마!
자, 일단 1번 빠따, 전병 X.
자, 네오 파이팅!
아! 갑분싸.
님 오늘 여기서 사람 못 돌아갑니다. 예. 죽고 가세요, 그냥. <clears throat>
오케이, 여기 핑거밭이거든요. 자, 다음 파따, 빠따. 강!
색, 손.
아, 구호 외치고 먹어주시길 바랍니다. 안 외치실려면 안 외쳐도 돼요.
안 칠게요.
근데, 오케이,
난 안 한다.
왜 칠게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 앞에서 네오 파이팅.
핑거 화이팅! 그리고 참고로, 전 병문이 사람 못 돌아갑니다. 예.
와, 전병문이 오늘
저 새끼 집에 갈 때 내가 어디 하나 잘라 내놓고 간다.
오늘! 예, 잘라내고 가겠습니다.
아니, 형 왜 그래?
예.
아, 잠만. 어이, 죄송합니다.
근데 어차피 막상 하지도 못할 거면서.
님 수전증 좀 그만 떨면 안 돼요, 진짜.
안
왜 이렇게, 계속 이렇게 떱니까? 계속 이렇게 떨어요, 계속.
떨어요. 그냥 빨리 갑시다.
근데 어차피 민영이 형이 운영진이어가지고 상관없어.
알겠습니다.
아이, 닭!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병문이.
내 수능 쳐서 술 먹어도 됩니다.
자, 다음은 코리아요. 그냥 깡으로 아무 말 없이 스무스하게 아주 아주 스무스하게 그냥 바로 원샷 때려버리는.
니 할 말 없지, 지금 할 말 없지, 맞지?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할 말이 없지, 맞지?
자, 1월 시간에 가위바위보 한 번 더 합시다.
똑바로 하고 갑시다, 해.
자, 갑시다.
갑시다, 해.
나 안 했지 않나?
니 아까 했다.
갑시다.
했다.
아, 그래? 안 했지 않나?
아니야, 병문이 안 던졌다, 맞다.
매치가 노란 거 안 좋아해.
병 X 안 던졌네요.
자, 병문이 던질게요.
자, 병문이 면상 던지도록 할게요.
뭐야, 주사위 어딨노?
주사위, 아, 여기 있다. 그냥. 자, 전병 X.
아니, 여기 보고 있잖아, 새끼야.
여기 가겠습니다. 그 와중에 깨알 황토숨. 자, 돌리도록. 럭키 다이스. 자, 양쪽 사람 노래하시며 마시기.
야, 잠깐만, 야. 소주 노래.
게이인데?
소주. 입맛 죽입시다, 오늘. 입맛 죽여요.
니랑 먹어야지, 니랑 니랑.
그러니까, 입맛 죽여요.
형은 안 취했고, 입마가 취했어.
나도 안 취했어요. 나도 안 취했어요.
나 진짜 안 취했어.
나도 진짜 안 취했어요.
일단 한잔 하자. 한잔 마자.
아, 그래, 하자.
자, 이 벌칙주다.
가자! 왼쪽부터.
오케이.
이거 개안나?
괜찮아.
개안냐고.
괜찮아.
아, 근데 이거 레몬 많이 탔나?
많이 탔지. 아, 좀 무겁긴 하네.
오, 됐다.
이 새끼는 잔이 작으니까 더 많이 탔게. 아, 장난 이거.
저거 벌칙.
벌칙주 제조법이 어떻게 되냐면요. 맥주!
소주!
몬스터 에너지! 소주!
소주!
그리고, 자, 그리고 레몬 원액, 뽀로로, 예.
레몬 원액 뽀로로 음료수.
다 탔습니다, 예. 오늘 죽었어요, 네. 다 뒤졌어요, 그냥. 보도. 다 뒤졌어요, 오늘. 다 죽었어요. 아, 부셔. 아니, 저를 부셔. 오늘 악마였습니다. 두 개 더 넣으라고 해. 아. 일단 오늘 이제 헬파티 다시 보기는 안 남길게요. 예. 좀 지우겠습니다. 예. 왜냐면,
예, 다시 보기는 남기면 안 됩니다.
하나씩 먹겠습니다.
자, 마시겠습니다.
한잔 합시다.
아유. 노래가 너무 건강한 거.
아, 오늘 정신이 너무 없네요, 사실. 와, 정신이 너무 없네요, 오늘.
자, 마십니다.
와. 리얼 헬파티다, 진짜. 갑시다.
머리에 부어도 됩니까?
보세요.
아, 최대.
님이 치세요. <laughs>
와.
벌칙.
깔끔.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세훈이 왜 그래? 세훈아, 왜 그래?
아, 씨발, 레몬 원에 존나 맛있었다.
왜 그래? 아, 레몬 원해.
개 구라만 겁나 까네, 진짜.
개소리 하네, 씨발.
자, 한잔합시다. 한잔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한잔합니다, 마지막.
빵!
한잔하겠습니다.
빵! 마지막 잔!
아, 태민이 대한 여서봐. 그래도, 야, 우리, 이 방에도 시청자 계속 들어온다.
자, 태민이 형 어서 오고요.
신기한 게. 오늘 진짜 헬파티인가 보다.
마지막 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짠 가죠.
갑시다. 마지막.
짠!
자!
근데 뭔가 먹어도 안 취한다, 근데.
나도 안 차이, 안 차이.
나 한 번도 안 취했어.
근데 니는 텐션이 너무 높았어.
닌 존나 조금 먹었잖아.
<laughs> 텐션 너무 높았어.
아, 미안.
근데 너무 노를 찍었어.
네가 할 말은 아니야.
<laughs>
니가 오늘 진짜 높았어, 니가.
나는 분위기 다르나.
아, 지랄하네.
형은 알잖아.
그래.
이 형은 알잖아. 나 분위기 많이 타는 거.
너 때문에 힘들어 지금.
아, 그래?
맞아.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소리를 질렀어야 됐냐.
가자, 뭐, 원샷 가자!
아.
텐션 도저히 못 맞추겠다.
일단 님들 오늘 술을 이 정도만 먹고 노래방 이제 슬슬 출발할 건데 치우고 노래방 갈 거거든요. 노래방 가가지고 방송 키겠습니다.
근데 15분?
Right now.
근데 15분 전에는 아마 다 끝낼 겁니다.
근데 노래방 가는 시간이 좀 있어요. 요새 한 10분 정도 걸려.
아, 그래?
노래방 가는 길이.
한 25분 정도 걸리잖아요.
지금 내 폰으로 방송하고 있어. 내 폰으로 방송했었어. 안 돼. 일단 가면서 노래방 가가지고 방송 키겠습니다, 님들. 일단 오늘 술먹방은 이대로 하겠습니다.
네.
다들 인사하자.
네, 바이바이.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빠 오늘 봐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다들 나중에 좀 이따 봬요. 좀 이따 봬요.
안녕.
자.
여러분 모두 아기아스.
Adiós. 좀 이따 봬요, 다들. 일단 방송에서 좀 이따 봬요.
안녕.